핑키 핑키 핑키유니 마이닝 시뮬레이터 두 번째 업데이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에 거래도 나오고 새로운 달지역도 나오고 새로운 펫들도 나왔다고 하는데요. 먼저 지역부터 구경하러 가볼게요. Go go! 업그레이드 눌러야 되구나. 광석이 필요하네요. 광석이 없어가지고 광석부터 캐러 가야겠는걸. 이 정도면 되겠지? 오케이, go go! 간다! 짜잔! 새로운 코인이 나왔어요. 그러면 환생은 어떻게 되는 거야? 환생은 새로운 코인으로는 안 되고 첫 번째 지역 돈으로만 환생을 할 수 있네요. 그럼 여기서는 좋은 펫만 뽑으라는 거잖아? 환생 무기도 새로 나왔고 가방도 새로 나왔어요. 이제 나는 여기 뚫으러 가야 되겠다. 세 가지 지역이 나왔다고 했거든요. 구석에서 해야지. 아, 그리고 여기서 빨리 하는 방법이 있다고 했어. 시프트 락을 누르고 이렇게 돌려서 순간이동을 여기다가 배치를 한 다음에 순간이동을 해서 이렇게 옆으로 옵니다. 그리고 떨어지세요. 와! 버그를 얘네들이 고치지 않아서 새로운 층으로 바로 갈 수 있대요. 한 방이다! 빵! 여기 벽을 뚫어서 들어와 버렸네. 또 만들어야지. 다음 지역 빨리빨리 가는 거야. 시간이 없다고. 바쁘다 바빠. 대한민국 사람이란 말이야. 오케이, 끝! 근데 이거 순간이동 있는 사람만 가능한 거라서 현질 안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다 땅굴 파야 돼요. 첫 번째 맵에는 뭐가 나왔을까? 코인! 두 번째 맵도 달코인, 세 번째 맵도 모두 달코인을 주네요. 첫 번째 지역에서 모았던 광석들도 되게 많은데 이거를 모두 팔아볼까요? 아이, 첫 번째에서 모은 것들은 일반 코인으로 줬고 달 지역에서 광석 캔 것만 달코인으로 받았네요. 사이버에그 전설은 3개가 있고요. 전설 중에 가장 뽑기 쉬운 0.2%의 glitch는 공격력 435, 동전 315, 달코인 125, 속도 75예요. 공격력 650, 코인 470, 달코인 190, 속도 115로 나옵니다. 0.01%에 뽑을 수 있는 전설은 공격력이 대박이죠. 근데 여러분, 단점이 뭔지 알아요? 한국은 거래가 안 된다는 점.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나 많이 있는데 모두 한국에 있는 친구들이잖아요. 거래를 눌러도 아무도 나오지가 않습니다. 아마 입양하세요 이후로 거래를 슬슬 막는 분위기 같아요. 그래서 밴을 켜서 확인해 봤는데 아이템 거래가 아직까지는 펫밖에 거래가 안 된대요. 펫들의 가치를 측정하기가 좀 어렵고 차후에 어떻게 다시 수정이 될지 모르겠지만 코인이라도 거래가 돼서 펫들의 가치가 정해져야 게임이 더 재미있어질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게임은 시뮬레이터 게임이라 땅 파는데 굉장히 지겹단 말이죠. 거래하는 재미라도 있어야 될 텐데.